아직도 운동할 때 답답한 이어폰 사용하세요? JBL SENSE LITE 오픈형 이어폰이라 더 안전하고 편안한데 JBL 미친 사운드 기술로 주변 소리는 자연스럽게, 음악은 선명하게 전달해줘 러닝, 자전거, 일상 속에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십팔 밀리미터에 십일 밀리미터 다이내믹 드라이버가 전하는 균형 잡힌 사운드와 어댑티브 베이스 부스트로 어떤 볼륨에서도 깊고 풍성한 저음을 느낄 수 있고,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데 부드러운 리퀴드 실리콘과 메모리 와이어 이어훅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고 격한 움직임에도 이탈 없이 핏하게 고정돼요. 게다가 IP 오십사 방진 방수가 되고 네 개의 빔포밍 마이크, 방풍 설계로 야외에서도 또렷하게 통화할 수 있는데 최대 삼십이 시간 재생, 십 분 충전으로 세 시간 사용 가능한 초고속 충전에 다시 한번 놀라고 JBL 앱으로 나만의 사운드를 설정하고 듀얼 커넥트, 멀티포인트 연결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이제 귀를 더 자유롭게 JBL SENSE LITE로 더 선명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